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머리 많이 잘 아야.
자, 월업을 한번 해볼게요.
아휴.
월업은 조금 쉬워요. 안 돼. 어. 오이. 안 돼! 응. 으차. 여기가 좀 어려워. 월업 구간. 안 돼, 안 돼. 자, 여기 다시 왔고, 월업을 해주면, 어, 좀 떨어질 뻔. 왜 자꾸 어렵지?
그치, 할머니 다 가방에 다 챙겨놨나?
자, 여기 왔고, 여기, 여긴 조심해야 돼요. 조심. 여기는 한 방에 여기를 선이 있거든요. 어, 여기 선. 떨어질 뻔했어요. 아, 진짜. 아니, 어떻게 그걸 못할. 아니, 자꾸 내가 저기를 근데 자꾸 이렇게 돼가지고.
계속. 통과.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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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. 일 학년은 못할 수도 있고. 계속. 저기는 너무 넓어. 십 점 십 점 떨어져. 여기 선이 어디 갔지? 선이 어디 있지? 까만색 선이 없네. 안 돼! 아, 선이 안 보이는데. 안녕. 제가 아까 여기에서 떨어졌습니다. 여기는, 여기는 너무, 아, 여기 쉽지. 안 돼. 살짝, 쭈꾸미. 키. 저기가 내가. 난 핸드폰으로 해서. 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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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캬. 나 피가 없는데? 피가 있긴 있는데 많이 없는 거. 성공! <laughs> 나 여기를, 여기 갈 수 있을까? 나 여기가 좀 어렵던데. 안 돼! 괜찮아. 많이 안 떨어졌어. 아니, 피는 왜 여기 떨어져? 근데 여기가 내가 좀, 아, 하드모드 너무 어렵단 말이야.
그, 자, 이제 저가 아까 못 쓴 것 같아.
뭐 그 천지인데 뭐
여기를 캬, 캬, 캬. 어려워! 너무 어려워. 아니, 안 보... 이 보여? 아, 진짜 여기 보이네. 아니, 근데 이걸! 이걸 볼 수 있나? 어, 어, 왜 이래, 왜 이래? 안 돼. 여기까지 왔습니다. 여기까지. 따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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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. 나나나. 음. 자. K. 어, 안 돼! 아니, 이상하네. 왜 자꾸 떨어지지? 아니, 이제 좀 그만하자. 오늘 영상은 좀 이런 것 같아. 이제 물어보죠. 난 이제 저건 엄청 잘해. 오케이. 해가지고 자, 여기 해가지고 아니, 이건 너무 쉽지 않나? 이쪽으로 가야지, 친구야. 간단하게 가주면 끝.
안! <laughs> 나 왜 이렇게 못하지? 잠깐만. 뭐야? 아, 여기 손 보인다. 어깨 좀. 응? 이건 간단하게. 나 왜 이렇게 잘하지? 여기, 여기. 연한 핑크는 좀 쉽다. 근데 저기가 문제야, 파란. 오케이, 성공. 성공했고요. 아니, 나 여기로 갈게. 여기는 저기가 문제인데? 안 돼! 이거 똥똥. 저 친구 왜 이래? 아니, 저기가 문제야, 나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 와, 너 여기 진짜, 와, 내가 이걸 성공. 여긴, 냐냐냐냐냐냐. 어, 나 진짜 떨어. 어. 피 많이 들어. 난 여기가 좀 어렵다. 해봤는데 좀 어려워. 오케이, 오케이. 뛰고, 뛰고, 뛰고. 우와, 나 진짜. 근데 파란색이 좀 어렵더라. 아니, 난 저기가 좀 어려워. 저기를 어떻게 해! 해! 여긴 간단하게 여기로 가지. 응? 여기 그건데? 그걸로 해놨다. 이렇게 갈 수 있는데. 이렇게. 오케이. 아니, 근데 저건 좀 심했다. 그래서 내가 파란색이 문제야. 안 돼! 안 돼! 나 아까 진짜. 딱, 딱. 아니. 여기로 가.
뜨, 뜨, 뜨. 차라리 이쪽. 저 너무 좁아. 뛰지가. 이건 아예 천장에 닿아요. 이걸 어떻게 하란 말이야. 왜 자꾸 안 뛰냐. 어, 차라리 진짜 떨어져도 괜찮아. 어, 아닌데 이 이상한데? 나 진짜 떨어져. 나 진짜 떨어져도 괜찮아. 끝. 영상 끝.